어우, 추워. 아, 새벽엔 싸늘하구만. 여보, 이불 좀 줘. 덥다고 이불 찰 땐 언제고 왜 이랬다 저랬다야. 싫어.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이불만은 안 돼. 아우, 나 얼어 죽겠어. 같이 좀 덮자. 으라차차차. 어머마. 아, 이 양반이 이불만 당겨야지 나까지 당겨버리네. <laughs> 뜨드드다. 역시 이불은 두 사람이 같이 덮어야 돼. <laughs> 네, 미료의 얼렁뚱땅 상황극. 오늘은 중년 부부가 새벽 한 개 이불 싸움 하다가 사이가 확 좋아지는 모습을 연기해봤는데요. 맞아요. 요즘 새벽에 추위를 느껴서 이불을 당기는 분들 많으시죠? 이불 속으로 들어가 몸을 웅크리는 그 순간의 안도감, 정말 본능적인 이끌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뿐인가요? 늦은 오후 당이 뚝 떨어질 때 달콤한 초콜릿 한 조각이 간절해지면서 자꾸만 손과 입을 끌어당기잖아요. 초콜릿이 당기는 건지 내가 당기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본능적인 땡김은 이뤄집니다. 그렇다면 오후 세 시부터는 미료의 프리스타일의 땡김에 몸과 마음을 그냥 맡겨주시죠. 저항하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마구 끌어당깁니다. 힘차게 땡겨! 땡겨! 자랑스러운 과학기술 강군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아일릿의 매그네틱으로 구월 삼일 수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자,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새벽에 쌀쌀함을 느껴서 이불 당겨 덮는 분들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애청자분들이 요 며칠 그런 문자 보내주시거든요. 어, 비록 한낮에는 아직도 여름처럼 덥기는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또 새벽에는 한기까지 느껴지는 환절기 초기 단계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그러고 보면 뭔가 본능적으로 당기거나 끌려가는 경우를 우리 일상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새벽녘에 이불 당기기도 그렇고요. 본능적으로 당기는 거잖아요. 또 당 떨어졌을 때는 초콜릿이나 달콤한 간식이 그렇게 땡깁니다. 그리고 또 운명처럼 마주친 이상형. 크, 그럼 뭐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사랑의 블랙홀 속으로 훅 하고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사랑은 눈 마주치자마자 이 초 만에 예, 결정된다고 하던데 아, 훅 하고 빠지는 거죠. 이 초 만에. 자, 이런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과 땡김 한 두 개쯤은 있어야 일상의 생동감이 돌 것 같은데요. 그중 하나가 저희 미료의 프리스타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도 두 시간 동안 음악으로 여러분들을 열심히 땡겨보겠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 사연 참여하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휴대전화 샵 공구육칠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케이에프엔 별사탕으로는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안부 전하고 싶은 장병들은 인트라넷 국방홍보원 미료의 프리스타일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수요일 오후에는 우리의 힙지수를 높아주시, 높여주시는 분, 바로 디기리 씨가 디기리 힙한 힙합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힙합 알고 보니 별로 어렵지 않네. 들을수록 매력 있네. 이런 생각, 어, 갖게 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디기리 힙한 힙합 덕분인 것 같은데요. 아, 많이 오늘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또 재미있는 깜짝 퀴즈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번에도 자석이랑 관련된 <laughs> 노래입니다. 자, 투어스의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되어줘. 투어스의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되어줘 듣고 왔습니다. 자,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확인해 볼게요. 오공사공 님, 요즘 사춘기 딸과 매일매일 전쟁 중이에요. 꾹 닫은 입과 굳게 닫혀있는 방문을 보니 딸아이의 마음과도 같아 보여서 마음이 힘듭니다. 얼른 이 시기가 지나가고 딸의 닫혀있던 마음도 열어주길 바라봅니다. 어, 사춘기 따님분이 사춘기를 아주 지금 제대로 보내고 있나 봐요. 입, 입도 꾹 닫혀있고 방문도 꾹 닫혀있고, 아, 이거 보면은 오공사공 님도 많이 마음이 아프실 것 같은데요. 네, 그래요. 우리 따님의 마음이 열리기를 진짜 저도 같이 바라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칠공공삼 님이 오늘은 사무실에서 몇몇 직원이 인터넷 교육 중이라서 저만 혼자 라디오 들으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다소 어지러운 분위기 속에 저만 동떨어져 다른 세계에 접속해 있는 느낌이 들어요. 나쁘지 않고 되려 더 좋은데요? 하셨습니다. 아, 이게 사무실에서 다른 직원분들은 지금 열심히 교육받고 있고 우리 칠공공삼 님은 다른 일을 하시느니라 혼자 다른 이렇게 라디오 들으면서 일하고 계신 것 같은데 같은 공간에서 다른 시간을 보내고 있는 느낌이네요. 네, 다른 세계에 접속해 있는 느낌이다. 어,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미료의 프리스타일 세계에 접속해 계신 거죠? <laughs> 좋습니다. 남은 오후도 또 힘차게 마저 일 다 잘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삼공이 님. 오늘도 충성을 다해 출첵! 아유, 반갑습니다. 진짜 맑은 하늘이 평온함과 행복함을 느끼게 해주는 오늘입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예, 낮에는 여전히 덥지만 예, 그래도 또 아침 저녁으로 열대야가 아닌 것만으로도 우리 기분이 이미 좀 선선해지고 설레어지는 것 같은데요. 또 하늘은 맑고 또 이런 게 우리 이런 걸 보면서 우리 청취자분들도 평온함과 행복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일삼공이 님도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길요. 이공사구 님 수고 많이 하십니다. 미료님. 미료님 목소리는 들을 때마다 빠져들어요. 우리 더 화팅 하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에 예, 이렇게 좀 좋은 에너지를 가득 담아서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좋은 목소리로 방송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내 목소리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삼사삼육 님이 미료님, 오늘 날이 아직은 덥네요. 여름인 걸까요? 여름은 언제까지 머물까요? 하셨는데요. 어, 그러게 말입니다. 이 낮에는 더워요. 여전히 뭐 삼십삼 도? 삼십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낮에는 더운데 그래도 저는 이미 여러분 긴팔 입고 다닙니다. 이것만 해도 예, 완전히 마음은 제 마음에는 이미 살짝 가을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청취자분들은 어떠신지요? 이 늦더위, 여름의 늦더위가 막을 수 없습니다. 제 마음엔 이미 가을이 왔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도 마음속에 가을이, 가을이 왔기를 바라면서 자, 칠사구칠 님이 신청곡 김성호가 부른 김성호의 회상입니다. 제목에 가수 이름 들어가는 유일한 노래인데 갑자기 듣고 싶네요 하면서 청해 주셨어요. 어, 저희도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김성호가 부른 김성호의 회상 듣겠습니다. 왔노라 재미있는 음악 퀴즈가 들렸노라 퀴즈의 정답이 받았노라 프리스타일에서 준비한 푸짐한 상품을. 숨은 가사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이 코너는 혼자서는 놓치게 되는 노랫말 속의 보석 같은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래를 들으며 문제도 맞추고 인생도 배울 수 있는 숨은 가사 찾기. 오늘 준비한 노래는요, 투에이엠이 부른 죽어도 못 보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낼 수 없는 아픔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발라드 아이돌인 투에이엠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성립시켜준 노래입니다. 멤버들 각자의 특성에 맞춘 곡 구성으로 투에이엠 멤버들의 훌륭한 가창력을 모두 고루고루 느낄 수 있었습니다. 쿨한 척하는 이별 얘기 말고 이렇게 직접적이고 절절하게 매달리는 발라드 곡이 듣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오늘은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괜찮아질 거라고 왜 땡땡땡을 해. 이렇게 아픈 가슴이 어떻게 쉽게 낫겠어. 너 없이 어떻게 살겠어. 그래서 난 <laughs> 그래서 난 죽어도 널 못 보내. 이런 가사예요. 자, 괜찮아질 거라고 왜 땡땡땡을 해? 어? 아니, 하나도 안 괜찮은데 뭘 괜찮아질 거라고 땡땡땡을 할까요? 나는 아직도 너무 아프다. 이런 가사인데요. 여기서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존댓말, 이 번 거짓말, 삼 번 한국말. 네. 자, 하나씩 넣어서 읽어봐 드릴게요. 일 번 존댓말. 괜찮아질 거라고 왜 존댓말을 해? 괜찮아지실 겁니다. 이렇게 존댓말 했나 봐요, 상대방이. <clears throat> 자, 이 번 거짓말. 괜찮아질 거라고 왜 거짓말을 해? 이렇게 아픈 가슴이 어떻게 쉽게 낫겠어? 하나도 쉽게 안 낫네. 너무 아픈데? 지금도 아픈데? 앞으로도 아플 것 같은데? 왜 거짓말하고 난리야? 이 번 거짓말. 삼 번 한국말. 괜찮아질 거라고 왜 한국말을 해? 뭐 다른 나라 말로 해줬으면 조금은 더 나았으려나 봅니다. 한국 사람이 아닌가 봐요, 화자가. 자, 이렇게 어, 보기가 있습니다. 이 세 개 중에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음, 존댓말일까요? 거짓말일까요? 한국말일까요? 보통 그 친구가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어, 나 오 분만, 오 분만 늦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거의 이거일 확률이 높죠. 오 분이 아닐 확률이 높아요. 일 번 존댓말, 이 번 거짓말, 삼 번 한국말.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은 노래 들으면서 정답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정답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재미있는 오답이나 신청곡도 사연 좋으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노래 들어볼까요? 투에이엠이 부릅니다. 죽어도 못 보내. 오늘의 숨은 가사 찾기 노래 투에이엠의 죽어도 못 보내 듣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퀴즈 정답은 이 번 거짓말이었죠. 네, 뭐 괜찮아질 거라고 거짓말을 해. 하나도 안 괜찮아지는데. 예, 이 번 거짓말이 정답이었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퀴즈 정답 문자들 살펴보고 당첨자 뽑아볼까요? 일삼공이 님, 도전! 보석 같은 퀴즈. 정답은 거짓말 맞춰주셨습니다. 투에이엠 보고 싶네요. 노래도 그립고요. 미료님 울지 마세요 <laughs> 하셨어요.
<laughs> 제가 노래가 안 되니까 우는 걸로. 예, 저의 진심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요. 삼육칠구 님 이 번 거짓말 맞춰주셨어요. 거짓말은 싫어요. 미료님 음색 좋아서 자주 듣고 있어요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칠이사 님 정답 거짓말 맞춰주시면서 정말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죽어도 못 보내 하셨어요. 오. 그리고 오구일육 님 크크크 오답 얼룩말 하셨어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저는 좋은데요? 얼룩말. 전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어, 살짝 지루해질 수 있었는데 예, 저희에게 어떤 그 경각심을 <laughs> 불러일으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구구이육 님 정답 이 번 거짓말입니다. 일교차 때문인지 노동 때문인지 감기 몸살이 왔는데 프리스타일이 위로가 됩니다 해주셨어요. 아우, 빨리 나오시기 바랄게요. 구구이육 님. 네, 요즘 또 환절기 기간이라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빨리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칠팔사 님 정답은 이 번입니다. 노래 잘하는 그룹이죠. 좋아하는 노래 오랜만에 들었네요. 하늘은 예쁜 파란 가을 하늘인데 햇볕이 강해서 원주는 아직 너무 덥습니다 하셨어요. 네, 아, 하늘은 가을 하늘인데 기온은 너무 아직도 높아요. 그렇죠? 네. 육칠사팔 님 이 번 맞춰주시면서 가사에서 아픔이 절절하게 느껴지네요. 좋아하는 노래 늘 응원합니다 해주셨고요. 공일육이 님 거짓말. 사랑하는 사람을 절대 보낼 수 없다는 절절한 이십 대 추억이 스쳐 지나갑니다. 저는 골프 캐디를 하는데요. 너무 덥네요 하셨어요. 어우, 캐디분들도 정말 여름에 정말 더우실 것 같아요. 예. 빨리 좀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칠칠오 님 정답 이 번 거짓말. 인프피라서 제 마음을 못 드러내겠네요 하셨어요. 왜요? 인프피가 오히려 더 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나요? 그 인프피가 이렇게 감정이 굉장히 감정적인 분들이 많지 않나요? 감성적인 분들? 어, 그래요. 자, 그리고 사공공공 님 이 번 거짓말 하시면서 저는 거짓말 못해요. 미료 씨는 최고의 디제이입니다. <laughs> 라고. 거짓말 아닌 거 맞죠? <laughs> 예. 저 놀리시는 거 아니죠? 예, 감사합니다. 자, 이외에도 또 많은 분들이 정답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분들 중에서 오늘은요, 삼육칠구 님 그리고 공일육이 님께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축하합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수요일 오후가 되면은 좀 힘들어요. 그렇죠? 주말은 멀게만 느껴지고 또 피로는 쌓여가고 있고, 여러분들의 수요일 오후 무탈하신가요? 여러분들의 일상 풍경 그리고 신청곡 기다리고 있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여러분들의 일상 풍경 보내주세요. 별사탕 어플 다운받으시면 무료로 글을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이공사구 님이 수고 많이 하십니다. 미료씨 목소리는 들을 때마다 빠져들어요. 우리도 화팅 하면서 신청곡 알리의 서약 듣고 싶어요 하셨는데요. 아, 알리의 서약 같이 듣겠습니다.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오늘의 우리를 살게 하고요. 누군가의 꾸준한 선행이 세상의 온도를 조금씩 올려줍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육군 이포병여단의 김일정 중령이 최근 헌혈 오백 회를 달성했습니다. 김중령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부터 꾸준히 헌혈을 해왔는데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학교에 헌혈버스가 왔지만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아서 참여하지 못했다고 해요. 이듬해 친척집을 방문했을 때 부산역 근처에서 다시 헌혈버스를 마주친 걸 계기로 아쉬움을 해소했죠. 대학에 입학한 이후로는 정기적으로 근처 헌혈의 집과 헌혈버스를 찾으며 혈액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도움을 줬는데요. 그동안 모은 헌혈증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나눠줬고, 최근에는 백 장 단위로 모아 한국 백혈병 소아암협회에 기부하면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조혈모세포를 기증하기로 등록도 했습니다. 김일정 중령은 참으로 오랜 시간 헌혈을 실천해 왔는데요. 그 긴 세월이 그의 진정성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오늘은 오랫동안 헌혈을 하면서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김일정 중령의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이어들은 노래는 노을이 부른 고마웠어 내게 와줘서 였습니다. 김일정 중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헌혈은 군인으로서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꾸준히 헌혈을 실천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을 지켜주는 장병들의 모습을 보면서 무척이나 든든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랜 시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노력해줘서 감사합니다.
밋밋하고 심심한 음식이 좋고 무탈하니 평안한 하루도 좋지만 가끔은 누가 판을 흔들어줬으면 싶습니다. 바로 이 시간 조미료처럼 들어온 맛깔나는 팝송처럼 말이죠. 음악 조미료 팝팝! 음악 조미료 팝팝은 프리스타일이 별찬으로 준비한 팝송 두 곡을 여러분께 팍팍 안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듣고 싶은 팝송이 있다면 신청해 주세요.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공구육칠로 팝송 신청곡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노래와 어울리는 커플링곡 골라서 함께 들려드리고 또 상품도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팝송은 구구이육 님이 청해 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름에 일시적으로 했던 일을 정리하고 시골 할머니 댁에 왔는데 아직도 더위는 있지만 그래도 선선한 바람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가을아 빨리 와라. 시골에서 농사짓는 할머니 위에 고사리 손 보태줬는데 할 일이 끊임없이, 아, 끊임없이 있네요. 신청곡 보내봅니다. 프랑스와즈 아르디와 이기팝의 I'll be seeing you. 네, 어, 시골에서 할머니와 함께 느끼는 그 찰나의 가을을 참 낭만적으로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아, 사연을 통해서 저희도 이런 신선한 바람 살짝 느껴본 것 같고요. 또 저희가 선물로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이 신청곡의 난이도가 오늘 좀 높아요. 구구이육 님 음악 좀 듣는 분 같으신데요. 일단 프랑스와즈 아르디는 천구백육십 년대 전성기를 보냈던 프랑스의 싱어송라이터이자 배우, 작가였습니다. 특히 그 당시 문화적으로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유럽에서는 신여성으로 선망의 대상이 됐다고 하는군요. 근데 접점이라고는 없을 것 같은 미국의 펑크 뮤지션 이기팝과의 콜라보라니요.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 노래 I'll Be Seeing You는 구십구 년에 발표됐고요. 육십, 칠십 년대 살랑살랑한 샹송을 듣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프랑스와즈 아르디는 작년에 세상을 떠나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의외의 조합이 또 있습니다. 바로 스탠다드 재즈의 거장 토니 베넷과 혁신의 아이콘 레이디 가가의 콜라보였는데요. 이천십사 년에 나온 재즈 앨범을 통해서 두 사람은 부녀 케미를 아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토니 베넷 역시 이천이십삼 년에 세상을 떠나셨다고 해요. 오늘은 고인 두 분을 추모하고 추억하면서 팝팝 들어보겠습니다. 프랑스와즈 아르디와 이기팝의 I'll Be Seeing You, 이 노래 커플링 곡으로 토니 베넷과 레이디 가가의 I Can't Give You Anything But Love까지 띄워드릴게요.
프랑스와즈 아르디와 이기팝의 I'll Be Seeing You, 그리고 토니 베넷과 레이디 가가의 I Can't Give You Anything But Love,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자, 칠육팔오 님이 안녕하세요 미료님, 저는 송병순인데요. 반갑습니다. 여기저기 듣고 다니다가 목소리가 좋아서 이곳에 머무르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부터는 케이에프엔 라디오에 콕하고 붙어 있겠습니다 해주셨어요. 아, 목소리 좋다고 칭찬해 주셨는데 바로 목이 메였네요. 자, 거북이의 비행기 부탁합니다 하셨는데요. 칠육팔오 님의 신청곡 오늘 마지막 곡으로 보내드리고요. 잠시 후 이 부에서 디그리 씨와 함께하는 디그리의 힙한 힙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삼삼팔구 님, 기분은 up! 그런데 지치기는 했죠. 이엑스아이디의 위아래 듣고 싶어요. 저는 항상 위 하셨습니다. 우리 삼삼팔구 님의 신청곡 듣고 갈까요? 이엑스아이디 위아래.